예, 안녕하십니까. 황남운 회계티비의 황남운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이일 날 금융위에서 보도한 회계제도 보완 방안이라는 보도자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제 추진 배경부터 한번, 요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내용이 잘 정리가 돼 있어서요. 십칠 년 대우조선 해양 분식회계 사태를 계기로 외부 감사, 감사법이 전부 개정되어 주기적 지정제 등 새로운 회계제도가 도입된 지 오 년이 경과하였다. 지난 오 년 동안 제도들에 대해 회계 투명성을 제고했다는 긍정적 평가와 기업의 감사 부담이 과도하게 증가했다는 부정적 시각이 상존하며 기업과 회계법인 간 갈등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다. 회계 투명성은 계량화가 용이하지 않지만 오 년 전 도입된 제도들로 인해 회계 투명성이 제고되었다는 것이 시장과 학계의 일반, 일반적인 평가이다. 그러나 기업들은 제도 도입 비용 대비 효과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며 제도 개선을 요구해왔다. 이에 금융위원회는 현 회계제도에 대한 성과와 한계를 객관적으로 검증해보고 회계 투명성을 저해하지 않으면서 오 년 전 도입한 제도들이 시장에 잘 안착할 수 있게 하기 위한 보완 방안을 마련하였다. 예, 문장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읽어봤고요. 그래서 이제 주요 내용을 보면은 일단 내부회계관리제도 이제 그 연결 기준으로 감사를 받는 것을 이 조 이상은 이제 이십, 올해부터 해야 되는데 이 조 미만은 원래는 이제 이십사 년도부터 도입, 순차적으로 도입하는 거였는데 이제 그것을 이제 이십오 년도, 아니, 오 년을 연장을 해서 이십구 년도부터 하는 것으로, 어, 유예를 했습니다. 어, 오 년이니까 좀, 예, 뒤로 미뤘는데 이거는 잘 한 것 같아요. 예. 어, 내부회계관리제도가 이제 특히 뭐 해외법인들도 합쳐야 되고 또 업종이 다른 종속회사들도 합쳐야 되고 뭐 이게 수십 개, 뭐 백 개 이상, 어, 종속회계사가 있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부분은 좀 부담이 많이 되겠죠. 예. 부담이 많이 될 것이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유예하는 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동의를 합니다. 어, 근데 이미 지금 제가 아는 회사도 일 조짜, 일 조 이상 되는 회사가 지금 구축 용역을 진행하는 회사도 있는데요. 그런 회사들은 좀 엇박자가 나는 그런 상황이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 그렇게 규모가 작, 크지 않은 그 종속회사 같은 경우도 이제 그 모회사에서 종속회사 감사인한테 audit instruction, 감사 지침서 등을 보내면서 이제 주요 사이클에 대해서는 내부회계 관리제도에 대해서 감사 수준으로 그 감사 절차를 수행하라는 그런 요구를 하기도 합니다.
예, 그런 부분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그 이렇게, 어, 연결 기준을 유예한 것은 바람직한 방향이 아닌가, 저 개인적인 그런 의견이고요. 음, 그리고 이제 그 지정, 예, 육 플러스 삼, 요거는 이제 유지하는 것으로 지금, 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감, 그 지정, 주, 그 지, 지정제는 이제 그 유지하는 것인데, 대신에 이제 직권 지정 사유 중에서 재무적 지정 사유는 관리 종목 그 지정하는 거하고도 중복이 되니까 이 부분은 완화하겠다. 삼 년 연속 영업 손실, 그리고 이자 보상 비율이 일 미만, 부의 영업 현금 흐름 삼 년 연속. 이것은 이제 그, 예, 이제 없애겠다는 얘기인데요. 이것도 좀 바람직한 방향이 아닌가 싶습니다. 직권 지정까지 하면은 힘든 회사들이 더 힘들어지는 상황도 오기도 해, 하고요. 그리고 이제 저번에도 제가 이 지정제에 대해서는 아직은 유지하는 게 바람직한 것 같다. 지금 이제 하태경 의원이 이제 그 자율수임제로 바꾸는 것으로 대표 발의를 한 게 있었는데, 어, 그, 그렇게 되면 이제 지정제가 유명무실해지고, 어, 그 감사 품질, 그리고 이제 회계 투명성 이런 부분들이 좀 그 뒤로 갈 수 있다. 그래서 아직은 유지해야 된다. 이게 지금 폐지하기에는 시기상조다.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어쨌든 이제 주기적 지정제는 유지하는 것이니까 이제 그 방향은, 어, 제 의견하고도 일치해서 저는 좀 개인적으로는, 어, 이게 제대로, 어, 좋은 방향이 아닌가 이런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뭐 빅포 같은 경우는 이제 품질 관리라든지 그런 리스크 관리 그가 강, 강한데, 이제 로컬 같은 경우는, 로컬 회계법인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 상장사 감사가 하나 있으면 그게 이제 전체 수, 그 수익에서 차지하는 비, 비, 비중이 큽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더 독립적으로 감사를 수행하기가 어려운 측면도 있고, 그런 품질, 어쨌든 이제 지정제가 도입되면서 그 로컬 회계법인의 감, 감사 품질이라든지 그런 품질 관리실 이쪽 그 리스크 관리 부분이 감사 그 수준도 향상된 것이 사실이고, 그런 부분들이 지금 정착해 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은가 하는 의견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표준 감사 시간 적용을 유연화하겠다. 예, 이 부분도 예, 바람직한 방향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지정감사제 합리성 제고. 음, 그렇죠. 지정감사인의 지위를 이용, 이용한 권한 남용 행위와 감사보수 증가에 따른 부담 등 부작용을 완화하기 위해 다양한 제도 개선을 추진한다.
중소기업회계지원센터를 지정감사인과 기업 간 중립적인 분쟁조정기구로 활용. 그리고 감사인 권한남용 행위 적발 시 정부의 지정 취소 및 관계자 징계를 건의. 예, 이것도 좋은 방안인 것 같습니다. 어, 네, 이것도 이제 좀 실효성 있게 실제로 이게 아무래도 이제 기업에서는 감사인을 이렇게 그 좀 문제 제기를 하, 감사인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거나 이런 건의를 하는 게 좀 부담, 그거 자체가 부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효성 있게 이런 제도들이 운영할 수 있도록 어, 하는 방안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런 그런 제도 보완들이 이루어진다면 어, 이런 지정 감사제로 인한 부작용들, 이런 부분들이 많이 완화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그 전문성 강화와 관련된 부분도 지정 감사인이 산업 전문성과 감사 품질을 제고를 위한 그 위하여 적격성이 떨어지는 감사팀을 구성한 회계법인에는 다음 연도 지정 시 지정 기업수를 차감하는 등의 페널티를 부과. 이것도 좋은 방향, 방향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게 지정이 되지만 그 안에서도 그 감사인들도 경쟁을 하고, 그리고 그 갑질하는 회계사들은 도태되고 도태되고 전문성을 가진 회계사들이 어, 회계법인이 더 많은 그런 지정을 받을 수 있게 하는 방향들, 이런 것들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직권지정 자체가 어떻게 보면 약간 반시장적인 것이니까 그런 부분을 보완하기 위한 그런 제도, 이런 것들이 도입되는 것은 바람직해 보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향후 계획까지 있고요. 그래서 법률 개정이 필요한 사항도 조속한 입법을 위해 노력하겠다. 예, 음, 예. 금융이나 이제 금감원, 그리고 이제 여러 회계, 회계 업계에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이 의견이 잘 반영이 된 것 같고요. 예. 아, 이렇게 또 이런 방향들은 바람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아예 그렇게 극단적으로 지정제를 폐지한다든지 이런 것보다는 어, 좀 합리적인 방안인 것 같고, 예, 좋은 방향으로 진행이 되는 것 같아서 예, 좀 안도감 같은 게 생겼습니다. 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